밥 있어야 되고 밥 있어요? 밥 있어? 와, 예술이다.
사태.
엄마 레시피 아까 보니까 와, 나는 이간이 좋아. 이간이 좋아.
어?
와.
아, 너무 맛있다 근데.
대박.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대박.
니네들이 먹고 싶은 거 어떤 건지 니네들이 고르는 거야.
골라, 딱 골라.
자, 고등어구이 있고 닭볶음탕 있고 고추장찌개 있고 두부김치 있고 닭똥집 있어.
하나, 둘, 셋.
닭볶음탕. 닭볶음탕.
닭볶음탕. 너무 맛있지? 야, 최고다.
요즘 애들이야.
닭볶음탕.
오케이, 닭볶음탕 당첨. 자, 이모 고추장찌개 준비해.
아주 맛있게 해드릴게, 맛있게. 요즘 스타일이야, 아주 요즘 스타일이야.
아, 고추장찌개.
요즘 스타일.
야, 요거는 그렇지. 요번에는 우리가 이거 고추장찌개 마스터하자고.
직접 써시네. 와, 선배님 이렇게 막
이 고기가 원래 그 고추장찌개 하면은 삼겹살, 오겹살 이런 거로 하잖아.
그렇지.
근데 이거는 뭐냐면 사태살이야, 사태살. 그래갖고 식감이 삼겹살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 완전 달라.
자, 포인트는 사태살.
대박이다.
또 뭐죠? 내가 알아서 도와줄 테니까 신나게 해봐봐, 요리를. 물 끓여놨고.
아니, 이제 이렇게 막 포차에서 직접 요리해 주시고 하니까 막 딱 한 잔 하면 딱 좋겠네.
그렇지.
소주 한 잔?
어? 소주 한 잔?
요거 올해 저 요번 방송까지만 하고 버려, 요 컨셉. 자연스럽게 노래 제목 나오는 거 있지. 요거 오늘까지만 하자. 어? 나 뽕숭아학당을 위해서 해주는 얘기야.
그럼 오늘까지만 도와줘.
알았어.
자, 영탁 뭐 먹고 싶다고?
연기 다시 하자.
아, 저는 진짜 완전 이렇게 분위기 지금 한 잔 딱 하면 좋을 분위기인데 지금.
그렇지.
어? 혹시 소주 한 잔?
어? 소주 한 잔!
술이 한 잔 생각나는
어우, 너무 좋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쌈장, 여기 쌈장 있으니까 찍어주세요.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진 않을까. 나 먼저 돌아섰죠. 그때부터
볶으면 돼.
그리워요. 사랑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야, 영탁아 너무 좋다.
멋있다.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아, 우리 영탁이.
고기가 익어가고 있어. 떠나는 그대 얼굴이
아우, 감미로워.
마치 처음과 같아서 나 눈물이 났어요.
어머나.
그때부터 그리워요. 사람이 변하는 걸요.
심 안 튀게 하세요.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
그렇게 취할 때면 바뀌어버린 전화번호를 누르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너무 좋아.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가자 가자 가자.
같이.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Thank you. 너무 감미롭다. 너무 감미로워.
이거 레전드다, 레전드 찍었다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야.
아니, 이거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하자는 얘기야.
요리하다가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하자는 얘기야.
<laughs> 와, 나 칭찬받았다.
어?
칭찬받았다. <laughs> 와.
야,
이 노래가 내 노래 중에 조금 많이 어려운 노래야. 왜냐하면 낮은 음이 너무 낮고 높은 음이 너무 높아.
이 폭이, 음폭 자체가.
오, 그럴 수 있어.
그리고 저 뒤에 가면 쉴 데가 없어.
아.
그래서 되게 어려운 노래인데 되게 편하게 해갖고 짜증나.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니, 요리를 뚝딱뚝딱 잘하네, 아주 창정 씨가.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지금 완전 요리가 와, 벌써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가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이 양념을 한 다음에 이 국물을 넣는 건가 봐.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넣어서 볶은 다음에
밑간을 하고 있어, 밑간을.
먼저 볶으신 다음에.
눈대중으로 그냥 대충. 어머나, 아주 그냥
선생님, 집에서 혹시 평상시 때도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주세요?
잘 섞어.
많이 해먹어.
액젓인가 보다, 그거.
그래서 되게 빠르다, 요리하는 게.
애기들도 되게 좋아하겠다, 그죠?
엄청 빨라, 요리하는 게.
그냥 뭐 눈대중으로 뚝딱뚝딱.
뚝딱뚝딱이네, 진짜.
우리 엄마가 옛날에 엄마가 저 주방장 출신이셨어.
오, 어머니가.
그래서 그게 있구나.
어머니가 주방장 출신이셔서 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정말로 맛있게 했었는데 4kg짜리 미분이 한 일주일이면 다 없어져.
MSG. 조미료, 조미료.
다시다, 다시다.
자, 오늘 고추장찌개를 많이 먹어야 되는 게 창정이가 고추장 이만큼 갖고 왔거든?
아주
스케일 봐봐, 스케일.
클래스가 달라.
와,
클래스가 성공한 사람은 아주.
업소용을 갖고 왔네, 업소용을. 와.
아, 선배님, 저는 그게 궁금해요.
영웅이.
선생님이 가수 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셨는데,
너 슬쩍 선생님이라 그럴 뻔했다?
선배님, 예.
선배, 선생님 여기 있잖아. 어.
형님 이제 가수 생활을 되게 오래
그치.
뜨거우면 국 짜줄게.
하셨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목 상태가 되게 건재하시잖아요.
그렇지.
그 비결이 저는 궁금해가지고.
목 관리.
예, 목 관리 방법이.
물 다 보여?
오히려 음이 더 올라가셨죠.
왜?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게 맞잖아. 노래 부르면서 풀리잖아.
아, 요거는 이렇게 계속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안 하는 게 목 관리 비법이야.
아, 이렇게 말을 아끼시는 게.
그거야. 요리할 때는
지금 요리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두 가지는 못해.
영웅아, 다시 한번 물어봐.
선배님
그대로 끓이면 돼.
여보세요.
아니, 그대로
빨리 여보세요.
끓이면 돼. 응.
오셨다, 오셨다.
왔다.
어머, 너무 맛있다.
가수 생활을 지금 26년,
오래 하셨는데도
와.
26년, 7년?
좀 있으면 이제 거의 30년인데.
와.
어우, 깜짝 놀랐어.
음역대도 더 계속 올라가시고.
근데 내가 위기가 한 번 있었는데 또다시 사랑 뛰었어. 음악 방송을 하러 라이브로 음악 방송을 하러 무대에 올라갔는데 목이 안 나오는 거야.
와.
올라갔는데 야, 이거 뭐지?
그래서 담배를 끊었어. 담배를 하루에 3갑씩 폈었어.
아.
큰 애는 뭐라 그랬냐면 그 어린애가 왜 작년에도 끊는다 그러더니 아빠는 우리한테 약속 지키라 그러면서 왜 아빠는 약속 안 지키냐고. 그 할 얘기가 없어서 무대에 올라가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갖고 담배를 끊었어. 그랬더니 목이 10년 전, 15년 전으로 돌아가더라고 일단.
청년 임창정으로 목이 돌아갔구나.
그러면서 아들 덕분에 내 목이 관리가 되는 거야.
아, 금연 성공하셔가지고.
이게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까 담배 끊는 게 제일 쉬워.
아, 다른 거보다.
저도 금연한 지가 6년 됐거든요.
아니 진짜 담배 끊는 게 제일 쉽더라고.
네.
어?
그 담배는 뭐 그냥 여보세요. 잠깐만. 창정아.
아니, 이거 이렇게 드시면 습관의 중요성.
창정아, 애들 앞에. 오이를 이렇게 잡네.
습관의 중요성.
이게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어. 딱.
갑자기.
왜?
아주 그냥 겁쟁이들이야.
와, 너무 크다 근데.
와, 쟤는 진짜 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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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얘는 진짜 크다.
새야, 새.
어머.
새야 뜨라.
난 뺨을 맞았어, 쟤한테.
요 나도.
나도 진짜 뺨을 맞았어, 진짜로.
내도. 평소에 목 푸는 그런 노하우 같은 것 좀 가르쳐 주세요.
목 푸는 거 일단 이 목에서 소리가 나오는 건데 이 목을 받쳐주고 있는 다른 근육들이 있잖아.
아, 전신에.
요런 걸 먼저 풀어줘. 나는 먼저 풀어줘.
아, 맞아요, 맞아요.
이 등을 이고 있는 이 근육들 있잖아.
아. 등, 아, 목 뒤에.
승모근 뭐 이쪽을 많이 풀어줘.
아, 오히려 이쪽을.
그래서 어깨 뭐 이쪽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머리를 뒤통수를 이렇게 내려.
자, 지금 한번 해봐봐. 민호도 목 안 좋다고 그랬잖아. 요렇게 뒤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눌러주고.
쭉 내려갖고 눌러서 한 1분 정도 쭉 있어 그냥.
응?
그 다음에 다시 반대로 이렇게 올려서. 이거 내가 얼마 전에 어떤 TV에서 봤는데 얼마 전이 아니야. 꽤 오래됐는데 그게 없어졌어. 뭐가 없어지냐면 왜 삐끗해갖고 여기서 쫙 줄 내려 쫙 내려갖고 막 거기 못 돌리고 있지.
네.
이게 되게 심했었는데 이거 한 다음부터 그게 아예 없어졌어.
담 오는 게 없어진 거야.
담 같은 게 다 오는 거 없었어 아예.
찌릿한 거 있잖아, 순간.
그리고 요거를 하고 목만 조금 만져줘도 목이 금방 풀려.
아.
그 다음에 이쪽 귀 위에를 잡고 쭉 내려.
귀 위에.
쭉 내려. 그리고 한 30.
오.
근데 이거 되게 주의할 게 확 뛰고 확 올리면 안 돼. 뛸 때 손은 살며시 내리고 천천히 이렇게 올려야 돼.
천천히.
안 그러면 삐끗하고.
확 올리면 안 돼, 확 올리면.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목에 있는 근육들. 요 근육들을 잘게 잘게 잘근잘근 잘근잘근 손으로.
아. 이게 지난주에 우리도 배웠잖아. 여기, 여기, 여기 중요하다고.
지난주에 받은 마사지.
그렇지. 여기, 여기.
오.
와, 진짜. 이제 드셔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가져오세요.
짜질 것 같아가지고.
아, 됐어, 됐어?
가져오세요.
조심해요. 뜨거워, 뜨거워.
자, 창정표 고추장찌개 졸업생 선배가 이렇게 직접 후배들을 위해서 얼마나 의미 있니?
너무 맛이 좋아.
아니, 약간 느낌이 진짜, 아니, 느낌이 약간 닭볶음탕 느낌이 나.
아우, 냄새 너무 좋아. 제육볶음 같기도 하고.
오.
여기다 밥 먹잖아? 쓰러진다.
예? 자, 찬원이도.
얼른 맛보세요, 다들. 아우, 장사해도 되겠어.
야, 나 깜짝 놀랐다.
너무 맛있어.
야, 이건 무조건 밥 있어야 되고, 밥 있어요? 밥 있어? 와, 예술이다.
사태.
엄마 레시피 아까 보니까 와, 아니 이간이 좋아, 이간이 좋아.
어?
와,
아, 너무 맛있다, 근데.
대박. 진짜 맛있다. 진짜 대박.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저 고추장 넣어가지고 다진 마늘 넣고 중요한 거는 와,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대박.
와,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대박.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건 밥인데 밥 말아서 먹어야 되는.
그 비법이 뭐예요? 근데 가장 하나만 알려.
이거는 그냥 보이는 대로 다 넣으면 돼.
아, 그래도 맛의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보통 고추장찌개 하면은 자작자작 하잖아.
음.
근데 이거를 우리 엄마는 이렇게 끓여주셨어.
와.
예술이다.
야.
오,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걸 술 먹은 다음 날 이걸 해장 하다가 술 먹어.
아, 싹 풀리고 바로.
<laughs>
그게 해장술.
돼지고기는 무슨 부위예요, 이거?
해장술.
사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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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태를 넣어야 이런 맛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사태가 진짜 식감이 좋네.
사태가 이거는 진짜 따라해봐야 돼, 집에서.
아, 형님. 혹시 그러면 평소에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면 어떻게 푸세요? 그런 거는?
뭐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아 일단은. 일단 많이 안 받아.
나도인데.
근데 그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는 게 매운 거를 너무 좋아해.
아, 나도.
그래서 몸에 확 열을 내서 땀으로 확 풀고.
개운하게.
그래서 매운 걸 많이 먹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숙달이 돼서 그런지 스트레스 좀 덜 받는 것 같아.
와, 나 되게 비슷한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매운 떡볶이 먹고 쫙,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 편이거든요. 평소에 성격이.
그러면은 좀 스트레스 좀 덜 받지.
네, 와.
야, 영탁이랑 좀 약간 교집합이.
제가 선배님의 좀 그걸 많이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참.